안녕하세요, 차플레이 이영빈입니다. 테슬라의 저가형 전기차, 지금 파는 모델 Y에서 천만 원 정도를 더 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진짜 저렴한 모델 Y, 코드명 이사일 모델 Y 라이트가 어떻게 나오게 될지 오늘 살짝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외관에서 각종 디자인 요소 싹 제거, 실내 글라스 루프 제거, 스피커 다운그레이드, 심지어는 서스펜션까지 다운그레이드, 뭐 등등 온갖 옵션을 다 드러냈습니다. 테슬라가 원래 옵션이 많은 차도 아니었는데 와, 이렇게까지 덜어낼 수 있구나 싶은 정도인데요. 이러고 나서 가격이 지금보다 천만 원 정도 저렴해져서 국내 사천만 원대 초반 출시, 보조금 받고 삼천만 원대 극후반에 출시되게 되면 와, 이거 그러면 진짜 시장이 발칵 뒤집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라이트가 어떻게 나오게 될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원래 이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지금 삼천오백만 원이 안 되는 보급형 저가 전기차를 내놓겠다고 실제로 여러 번 언급해왔습니다. 처음 이런 계획이 언급됐던 건 이천십팔 년이었어요. 이 일론 머스크가 구독자 이천만 유튜버 이 마커스 브라운리와 인터뷰를 하면서 당시에 삼 년 내에 이만 오천 달러짜리 전기차 출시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삼 년 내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나온다는 얘기였는데 아, 이건 애초에 무리였죠. 이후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배터리 데이 이벤트 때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이만 오천 달러 전기차 계획을 또 발표했습니다. 이때도 삼 년 이내에 이만 오천 달러짜리 승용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가 약속한 이 이만 오천 달러짜리 전기차가 모델 투 혹은 모델 Q라는 이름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 언론에서 보도되면서 이 모델 Y보다 작고 저렴한 신형 전기차가 나오는 게 거의 정설처럼 여겨졌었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이 비와이디를 필두로 한 중국 업체들이 이만 달러 이하, 심지어는 일만 달러대의 전기차를 시장에 막 쏟아내기 시작한 거죠. 중국 업체들은 막대한 중국 내수 시장과 배터리 자체 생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저가형 전기차 시장의 경쟁 양상은 이익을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는 치킨 게임 양상으로 흘러갔어요. 그런데 테슬라가 이제 와서 완전히 새로운 이만 오천 달러짜리 전기차를 만들어서 이런 치킨 게임에 뛰어드는 건 이 저수익 사업에다가 막대한 자원을 쏟아붓기까지 하는 위험한 도박이었던 겁니다. 여기에다가 금리가 인상되고 고금리로 인한 소비 심리 위축까지 겹치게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저가형 전기차 시장에서 정면 승부를 벌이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전략을 두 갈래로 나눴습니다. 일단 지금 저가형 전기차 시장에는 테슬라 모델 Y를 갖고 여기서 이것저것 뺄 수 있는 걸 쫙 빼서 모델 Y 라이트를 내놓겠다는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이 신차 개발에 드는 막대한 시간과 비용 없이 검증된 생산 라인에서 똑같이 원가를 낮춘 모델을 생산해서 내놓기만 하면 되니까 이 저가형 전기차 시장에서 출혈은 최소화하면서도 비와이디 같은 중국 업체들의 가격 공세에는 즉각 대응하고 판매량을 방어한다는 그런 전략을 세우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사이버캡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저마진의 저가형 전기차 판매 경쟁에서 벗어나서 이 자율주행 로보택시 네트워크라는 새로운 고부가가치 시장을 창출하고 이걸 독점하겠다는 전략을 세운 거죠. 모델 투 혹은 모델 Q로 예정돼 있던 차 개발에 들어갈 돈을 사이버캡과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완성에 올인해서 새로운 사업 모델을 창출하겠다라는 전략이었던 겁니다. 야, 이게 이 기존 자동차 업계의 문법을 완전히 바꿔놓는 일이라서 과연 이런 테슬라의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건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새로운 저가형 모델 Y, 모델 Y 라이트가 대체 어떤 것들을 빼놓고 나오게 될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 Y 라이트에서 대체 어떤 옵션들이 빠지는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는요, 이 테슬라 펌웨어 업데이트만 나왔다 하면 이걸 리버스 엔지니어링에서 가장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시는 그 유명하신 테슬라 해커 그린이 최초로 공개한 정보입니다. 그린이 이번에 테슬라 이천이십오 점 삼십이 점 육 업데이트를 분석해보니까 코드명 이사일로 알려진 모델 Y 라이트 모델의 세부 정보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기존 모델 Y에서 빠지는 옵션들이 발견됐다는 거죠. 이 어떤 것들이 빠지는지 바로 살펴보면요. 자, 일단은 외관에서 새로운 전면 디자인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비용 절감을 위한 새로운 형태의 전면부가 적용된다는 건데요. 아마도 이 좌우를 가로지르는 요 일자 라이트 바, 이게 사라질 걸로 추정됩니다. 아, 역시 가격을 인하하려면 이런 램프 같은 비싼 부품들부터 빼야겠죠. 그래서 아마 지금 모델 Y 주니퍼 양쪽 끝부분을 보면 여기 방향지시등 역할을 하는 램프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평소에는 하얗게 들어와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만 남기고 아마 전체 디알엘은 사라지게 될 걸로 추정됩니다. 예상도도 이렇게 나온 게 있는데, 오, 저는 이 일자 램프가 없는 게 더 개성 있고 스포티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글라스 루프가 삭제됩니다. 야, 이 글라스 루프는 테슬라의 상징 아닙니까? 이 전세계 자동차 회사의 글라스 루프 붐을 일으킨 장본인이 테슬라인데 이것도 삭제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 가볍고 더 저렴한 유리섬유 소재로 천장이 바뀐다고 해요. 기존의 글라스 루프 개방감 있고 다 좋은데, 아, 나는 이거 여름에 뜨겁고 겨울에 추워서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는데 그런 분들께 일반 지붕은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휠도 기존 십구 인치 휠에서 더 작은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면 멋이야 조금 떨어지겠지만 연비는 오히려 좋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십팔 인치는 이 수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가장 표준적으로 사용하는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정말 다양한 타이어가 있습니다. All season, all weather, summer, winter, 심지어는 저가형 가성비 타이어까지 이 모든 타이어가 준비되어 있는 사이즈가 바로 십팔 인치이기 때문에 이 타이어 유지보수 비용에 있어서도 상당한 경제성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실내 편의 기능도 다수 삭제됩니다. 일단은 이 열 디스플레이가 삭제된다고 해요. 이 중간에 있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 여기서 공조장치도 조작하고 게임도 하고 이런 디스플레이가 사라집니다. 예전 모델 Y처럼 여기에 통풍구만 장착이 되겠죠. 시트 재질도 변경됩니다. 지금 인조가죽 시트 대신에 직물 시트가 적용될 수 있다고 해요. 만약에 직물 시트가 진짜 적용되게 되면 이 모델 Y 주니퍼가 되면서 들어왔던 통풍 시트가 사라지게 되고요. 이 열 열선 시트도 삭제될 걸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자, 스피커도 다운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Essential Audio와 Essential with Commodity Audio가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건 아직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기존 모델 Y 대비해서 스피커 개수를 더 줄이겠다라는 걸로 생각됩니다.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스피커가 지금 아홉 개인데 예전에 북미형 모델 Y 알더블유디에서 그랬던 것처럼 스피커를 일곱 개까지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도 삭제된다고 합니다. 모델 Y 주니퍼가 되면서 실내를 쫙 감쌌던 요 ambient light, 아, 이거 좋았는데 이게 삭제되고요. 풋등만 들어오도록 한다고 해요. 편의 기능 중에서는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삭제된다고 합니다. 아니, 이것까지 뺀다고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전동 사이드미러 없는 차를 봤던 게 아마 폭스바겐 제타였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처음입니다. 이 사이드미러를 접는 작은 모터, 관련 배선, 실내 스위치 이런 부품 비용까지 빼면 그래도 차 한 대당 몇만 원 정도는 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극한의 다이어트를 감행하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근데 이 편의 기능 삭제라고 하기에는 너무 기본적인 기능이라 천오백만 원짜리 캐스퍼 스마트 트림에도 전동 접이 미러는 기본 적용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본적인 기능까지 삭제한다는 게 아, 요건 조금 섭섭한 부분이기는 하네요. 하드웨어 관련해서도 다양한 부분이 바뀐다고 합니다. 일단은 서스펜션이 다운그레이드 된다고 해요. 이 모델 Y 주니퍼가 나오면서 가장 핵심적인 변화 중에 하나는 승차감 개선이었잖아요. 새로운 댐퍼와 서스펜션 구조를 채택하면서 이 노면의 진동을 기존 대비해서 오십일 퍼센트나 더 효과적으로 걸러준다라고 했었는데 이번 모델 Y 라이트에서는 서스펜션이 다운그레이드 됐다고 하니까 아마 다시 예전 구형 모델 Y의 그 단단한 승차감으로 돌아가게 될 걸로 생각됩니다. 승차감이 덜컹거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티피엠에스도 삭제된다고 해요. 야, 이것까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타이어 공기압을 알려주는 티피엠에스는 이제 법적으로 의무이기 때문에 티피엠에스 센서가 삭제된다고 해서 아예 공기압을 모니터링 못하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모델 Y에 원래 장착되어 있는 이 티피엠에스 센서는 블루투스 기반 센서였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공기압 데이터를 디스플레이에 표시하는 방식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이 센서를 아예 없애고 에이비에스 센서를 활용한 간접 티피엠에스로 대체를 한다는 겁니다. 휠의 회전 속도를 분석해서 공기압 이상을 추정하는 방식으로 바꾼다는 거죠. 이 티피엠에스 센서가 있는 방식 대비해서는 정확도가 떨어지지만 그럼에도 이 타이어 공기압을 확인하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방 카메라 히터 기능도 삭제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삭제되는 부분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그린의 해킹 소식이 나오기 이전에는 테슬라 모델 Y는 원래도 옵션이 별거 없는 차인데 대체 여기서 뭘 어떻게 더 뺀다는 건가, 그게 가능한 일이기는 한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뺀 걸 보니까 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빠져 있어서 놀랐습니다. 테슬라가 정말 어떻게 하면 생산 단가를 더 절감시킬 수 있을까 치열하게 고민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진짜 온갖 부품과 기능들을 걷어내고 나서 가격은 얼마로 출시되게 될까요? 가격은 아직 확정돼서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매체 보도로 가격을 추정해 볼 수는 있겠죠. 가장 공신력 있는 매체, 이 미국 로이터의 보도에 따르면요, 이 테슬라 모델 Y 라이트 모델은 기존 대비해서 생산 비용이 약 이십 퍼센트 저렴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판매 비용도 이십 퍼센트 저렴해야죠. 아, 물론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깎는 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소비자들이 원하는 건 제조 비용이 이십 퍼센트 저렴해지면 당연히 판매 비용도 이십 퍼센트 저렴해지는 걸 바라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십 퍼센트 가격이 낮아진다고 치고요. 지금 미국에서 모델 Y 주니퍼 가장 저렴한 모델 Long Range 알더블유디 시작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구십 달러 시작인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 저렴해지면 가격은 삼만 오천구백구십 달러, 우리 돈으로는 오천만 원인데요.
국내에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더 저렴한 알더블유디 모델을 판매하고 있잖아요. 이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짜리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십 퍼센트를 덜어낸다고 하면 사천이백삼십구만 원? 그러면 전기차 보조금을 지역 보조금까지 다 받고 나면 가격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도 삼천구백만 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테슬라 모델 Y가 실구매가가 삼천구백만 원대면 올해 지금도 국내에서 전기차 판매량 모델 Y가 판매량 일 등인데 앞으로도 그냥 일 등은 따놓은 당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로이터의 보도에 따르면요, 테슬라 모델 Y 라이트 모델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을 시작해서 연간 이십오만 대를 생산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 중국, 유럽에서도 생산한다고 했으니까 아마 국내에도 내년에 중국산 모델 Y 라이트가 출시될 수 있을 걸로 보여요. 테슬라 모델 Y 라이트에서 빠지는 옵션을 보면 아니 이렇게까지 빼면 이게 무슨 테슬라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한편으로는 테슬라가 그러면 남겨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됩니다. 테슬라가 남겨둔 건 뭘까요? 바로 테슬라의 핵심 경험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에프에스디, 오토파일럿, 그리고 전 세계 어디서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슈퍼차저 네트워크, 여기에 중앙 디스플레이를 통한 소프트웨어 경험까지 이 핵심적인 것들은 그대로 남겨놨습니다. 물론 많은 편의사양들을 포기해야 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상쇄할 만한 가격을 갖추고 나오게 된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결국 이 테슬라 모델 Y 라이트는 더 많은 사람들을 전기차의 세계로 이끌기 위한 테슬라의 전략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극한의 다이어트를 한 테슬라 모델 Y 라이트가 과연 시장에서 통할지, 그리고 경쟁사들은 이 깡통 테슬라의 공습에 어떻게 대응할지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이 정말 흥미진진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차플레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